롯데마트에 있는 백 킬로와트급 환경부 충전기에서 디씨 콤보 어댑터로 충전 중이던 테슬라 모델Y 차량이 벽돌이 되어버린 사건입니다. 차량의 이동을 시도했지만 운행이 불가한 상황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견인 기사님의 방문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예상치 못한 더 큰 일이 벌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놀릴지언정 제조사는 이런 차량을 출고한 사람들에게 좀 더 나은 배려를 해주지 못하는 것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테슬라 모델 Y를 받고 몇 가지 이슈들이 있어서 오너분들도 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오토파일럿에 관련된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번 업데이트에 오토파일럿에 관련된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는 테슬라 정책상 알 수가 없죠. 그거는 알 수가 없으니까 논외로 치고, 오토파일럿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얘기를 영상으로 만들고 있던 찰나에 테슬라 카카오 큰방, 그러니까 테슬라 단톡방이죠. 제 구독자님께서 황당한 일을 당하셨습니다. 모델Y 오너분이신데요. 롯데마트에 있는 백 킬로와트급 환경부 충전기에서 디씨 콤보 어댑터로 충전 중이던 테슬라 모델Y 차량이 벽돌이 되어버린 사건입니다. 아주 짧게 브리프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마트에서 환경부 충전기에서 디씨 콤보 어댑터를 사용하여 급속으로 충전하던 한 테슬라 모델Y 구독자님께서 충전이 끝났다는 카톡을 받고 롯데마트에서 쇼핑을 끝내고 차로 돌아왔습니다. 차량에서 충전기를 분리하고 급속 충전이 끝났으니 차량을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뒤로 기어 변환이 되지 않으며 경고가 뜨면서 차량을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테슬라 매뉴얼에 있는 브레이크 삼십 초 밟기를 시도해보기도 하고 스티어링 휠 양쪽 버튼을 눌러 재부팅 등을 하며 차량의 이동을 시도했지만 운행이 불가한 상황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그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오십이 분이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니 충전을 백 퍼센트로 하려고 했었는데도 백 퍼센트로 충전도 안되고 충전이 중간에 꺼진 것이라고 하시더군요. 오후 여섯 시 사십팔 분 테슬라에 연락을 하여 긴급 견인을 진행하고 견인 기사님의 방문을 기다리는 시간 동안 예상치 못한 더 큰 일이 벌어집니다. 차량을 지상으로 움직이지 못하면 견인할 수 없다는 말을 듣고 차주님은 차량에서 견인 모드를 작동하여 차를 밀어보니 차량이 살짝 움직이는 것을 일 차로 확인하였고, 나중에 기사님이 오면 견인 모드를 작동하여 차량을 움직여 이동하면 될 거라 생각해 차량을 멈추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기사님이 방문하는 시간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셨죠. 계속해서 시간은 흐릅니다. 한 시간여를 견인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오후 일곱 시 오십이 분경 차량의 모니터에 오류 경고가 계속해서 추가되며 엄청나게 경고가 늘어나 차주님은 급한 마음에 촬영을 합니다. 영상의 배경 속에 올린 오류 경고 사진들이 계속 보이실 겁니다. 일 분 후 차량의 태블릿의 화면이 완전히 꺼지면서 차량이 뻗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테슬라 모델 Y가 벽돌이 된 거죠. 차주님이 놀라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원래대로라고 하면 모델 Y의 창문은 frameless door라 차량의 frameless 창문이 자동으로 살짝 내려가며 문이 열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전원이 들어오지 않아 콰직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고 합니다. 다행히 유리는 깨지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이 부분은 다음에 진단을 받아봐야 할 문제입니다. 여기서 잠깐, 거꾸로 전원이 나간 상태에서 저렇게 문을 열면 창문이 손상됩니다. 그리고 전원이 나간 상태에서는 문을 열었다 한들 다시 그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큰일 납니다. 창문뿐 아니라 외부 프레임까지 손상돼요. 총 한 시간 반 정도를 기다린 후에 견인 기사님이 도착을 하셨지만 아까와는 상황이 다르게 모델 Y의 전원은 모두 나가버린 상태였고 여전히 그대로 벽돌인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견인 모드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상태인 거죠. 기사님에게 견인 불가 통보를 받은 후 사진처럼 롯데마트의 주차팀에 충전구역 점유와 그에 따른 불편 발생 여부로 frunk와 측면 창문 쪽에 차량의 고장으로 인해 충전기에서 차량을 옮길 수 없다는 사실을 종이에 써서 고지하였습니다. 결국 차주님은 차를 충전기에 그대로 두고 갈 수밖에 없었으며 롯데마트 직원분들도 모두 해산하였습니다. 차주님은 그저 내일 오전 테슬라 에이에스 기사님이 출장하여 전원 관련 긴급 조치 후 견인하여 테슬라 본사로 보내줄 것이라 믿고 차문을 모두 열어놓고 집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오전 중에 견인이 되지는 않았고 오전에 연락이 와서 오후 두 시경 견인 차량과 테슬라 코리아 기사분이 함께 충전소 앞에 있는 차량에 도착하여 서비스 센터로 입고할 것이라 안내를 받았다 합니다. 문제는 또 시작되는데요. 테슬라 기사분은 제 시간에 도착하여 견인 모드를 활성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견인 기사분이 도착을 안 한 겁니다. 테슬라 기사분은 견인 기사분을 기다리다가 다음 일정 때문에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오후 네 시 십 분에 자리를 뜹니다. 두 시간 십 분여를 기다린 것이죠. 이 대목에서 견인 쪽과 테슬라 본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이 부분은 예전에 춘천 백곰님과의 만담을 통해서도 징그럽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위에 영상을 보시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당황스러운 차주님은 테슬라 코리아에 전화를 하여 왜 아직까지 테슬라 본사 기사분은 오셨는데 견인 기사분이 같은 시간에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았는지에 대해 물어보면서 loaner car, 렌트카 비용 지급, 새 차량으로의 교환 등에 대해서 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이 차량이 현재 출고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완전 신차이기 때문에 충전소 앞에서 이렇게 차량이 뻗어버린 부분에 대해서 납득이 되질 않으셨을 거고, 이렇게 문제가 있는 차량은 후에 수리를 받게 되더라도 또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셨기 때문에 새 차량으로의 교환을 문의했을 거라 봅니다. 뭐 저 같아도 비슷하게 얘기했을 것 같군요. 그리고 디씨 콤보 어댑터로의 충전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이전에도 디씨 콤보 어댑터로 수차례 충전을 하셨던 분이고, 게다가 이 어댑터는 테슬라에서 정식으로 출시한 디씨 콤보 어댑터 제품입니다. 자, 뭐 기다리고 있는 테슬라 쪽에서의 대답은 뭐 뻔합니다. 저는 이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셔도 추후의 대답이 어떨런지는 너무 뻔해서 그냥 보지 않아도 비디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loaner car는 한정된 시간에만 지급이 되고 지금은 loaner car가 없다. 렌트 비용 일체 지급되지 않고 육만 원인가 택시비가 지급은 될 수 있다. 새 차량의 교환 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내일 또 연락을 준다고 한다. 뭐 그냥 보지 않아도 비디오라고 생각하고 있던 내용들이 그대로 대답으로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할 말이 굉장히 많지만 팩트에 기반한 내용만 전달하려고 하니까 이만할게요. 테슬라 코리아와의 통화를 마치고 오후 네 시 십칠 분쯤 시간을 맞추지 못한 견인 기사님 왈, 지금 출발하면 오십 분이 걸리고 차량을 떠서 견인하는데 삼십 분이 또 소요가 되고 센터로 이동하면 한 시간이 소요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테슬라의 업무 시간 외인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도착을 하게 되니 그냥 센터 앞에 차를 세우고 가겠다는 얘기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지가 시간을 못 맞춘 거잖아요. 테슬라 모델 Y가 뻗은 것도 매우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고 원래대로의 계획대로 오늘 차량의 상태를 빨리 파악하고 싶은 참담한 오너의 심정은 뒤로 한 참으로 아쉬운 처사라 생각합니다. 뭐 결론적으로 오너분의 요청으로 테슬라 측 긴급 견인 팀장님께서 빠르게 처리를 해주신다고 해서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 차량을 떠 일단 센터로 갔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그리고 오늘의 요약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숱한 그동안의 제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무엇보다 친절해진 상담사분들의 응대를 빼고는 거의 모든 프로세스가 바뀐 것이 없는 부분에 아쉬움을 느꼈고요. 얼마 전에 모델Y 롱 레인지를 출고하며 이런저런 작업을 할 생각에 들뜬 저로서는 또한 비슷한 공포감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죠. 가장 첫 번째로 모든 상황이 안정화되는 걸 지켜보며 최대한 디씨 콤보 어댑터를 통해 충전은 하지 말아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아직 테슬라 차량은 시스템에 대한 안정성적인 부분이 참 믿기가 어렵구나. 대단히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앞서가는 회사임에는 분명하지만 앞으로도 어지간하면 업데이트하지 않고 차를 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정말 테슬라는 변한 게 하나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차량의 결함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초도 물량인 경우에 결함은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결함 때문에 초기 차량에 대한 보증 수리 기간이 존재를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베타 테스터라고 놀릴지언정 우리가 road tester, beta tester라는 자격으로서 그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차량을 빨리 경험하고 싶어 자초하며 큰 금액을 들여 차량을 출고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놀릴지언정 제조사는 이런 차량을 출고한 사람들에게 좀 더 나은 배려를 해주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불량이 있는 차량을 받았다면, 게다가 모델 Y같이 이제 출고된 지가 일 년 가까이 되어가는 시점의 차량이 이런 초기 결함이 생겼을 때 같은 테슬라 차량을 대체해주는 서비스를 확대한다든지 대체해줄 테슬라 차량이 없을 때는 렌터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신설한다든지 하는 새로운 유저 편의 시스템을 확충하지 않는 것일까요?
테슬라가 한국에 출범한 지 사 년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전세계 자동차 시가총액 일 위 기업입니다. 제가 사 년 전 우리나라에서 천 명 정도만 모델 S를 타던 특수한 상황을 즐기던 오너들이 타는 마이너한 브랜드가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아직도 테슬라는 누수, 차량 결함, 부품 결함, 사고 시 부품 수급 문제 등이 문제가 있고, 이러한 불편을 겪는 수많은 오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런 불편을 겪는 오너들이 이 년을 넘게 지켜봐 와 주면서도 왜 유저의 불편을 최소화시켜줄 시스템의 개편을 추가해주지는 않는 것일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 차량의 초기 결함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결함을 받은 유저들의 고충을 최소화시켜줄 불편 완화 시스템은 애진작에 마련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미 모델 쓰리 초기 오너들 포함 모델 에스, X 오너들을 통해서 충분히 학습했다고 생각하는데도 아직도 로컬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은 부분이 너무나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모델 S로 고통을 받을 때 테슬라가 최고의 회사라고 칭송하며 문제없는 오너들을 선동하여 고통받는 저 같은 오너들을 조롱하며 어그로나 끈다고 하던 몇 초기 오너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선동당한 오너들이 저를 테슬라로 돈벌이나 해대는 어그로 유튜버로 비웃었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현재 많은 오너분들이 누수로 고통을 받는 것들을 문제가 생긴 본인들이 유튜브를 통해 reporting을 하고 있고 카페를 통해 reporting을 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뉴스에도 나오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에 대한 문제점을 이제는 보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여나 사고가 났을 때 빠르게 부품 수급이 되지 않는다거나 빠르게 해결하지 못하는 것으로 힘든 현실도 또한 현재 진행형입니다. 다행히 그때 당한 억울함과 화난 오너들을 도와줄 수 있는 채널로 성장하였기에 그래도 이런 내용을 reporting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광고도 하고요, 어그로도 끄는 차량 유튜버가 맞습니다. 저도 먹고 살기 위해서 유튜버를 하는 것도 있고요, 제 취미로 재미로 유튜버를 하는 것도 맞습니다. 저 역시 엄청난 위인이나 성인군자라서 이런 테슬라에 관련된 reporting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 역시 테슬라의 문제점에 대해서 감싸주고 싶을 정도의 테슬람이기도 하니까요. 그저 비슷한 상황에 괴로움을 당했을 때 그래도 최소한 같이 공감해주며 위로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reporting을 하는 것이며, 저 역시 저런 상황에 처할 수 있기에 저 또한 비슷한 문제가 생겼을 때 저처럼 다른 오너들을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유튜브로 reporting을 하는 것이랍니다. 이번에도 역시 이런 구독자분이 계시기에 도와드리기 위한 팩트를 기반한 reporting이며, 혹여나 다른 오너분들은 같은 상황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내용은 중간 과정이니 정리가 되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오토파일럿 에러에 관련된 내용도 최대한 빠르게 리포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빠르고 원만하게 해결하시길 바랍니다.